치매 예방을 위한 숫자 찾기 게임입니다. 동일한 숫자 3쌍을 찾아주세요. 총 8문제이고 제한 시간은 1분입니다. 차분하게 찾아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찾으신 정답은 댓글에 적어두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정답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정답과 비교해보세요. 재미있으셨나요? 위에 추천 영상도 도전해보세요.